안녕하십니까요. 오늘은 요거를 한번 갈아 보겠습니다. 이거 더럽게 생겼죠? 이 속 안에 있는 게 금인지 뭔지는 잘 몰라도 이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. 짱돌을 한번 갈아 보겠습니다. 광을 한번 내볼게요. 광. 반짝반짝 빛나는, 빛나는 잘 안 보이려나? 일단은 광을 한번 내보겠습니다. 음, 뭔지 어, 잘 중요합니다. 음, 더럽게 까맣게 닦아주고, 광 나는 게 보이는지 모르겠네. 나중에 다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
잘 안 보여요. 음. 잘 보일라나? 잘 안 보일 것 같은데. 음, 어떻게 봐야 되나? 보이지가 않네. 음, 보면 한쪽 광, 광을 냈는데 이게 잘, 아, 이렇게 금 같은 게 섞여 있어요. 아, 광낸데 반짝반짝하죠? 이렇게. 아, 이런 식으로 잘 안 보여요.
잘 보여요? 이렇게 금 같은 게 있어요. 금. 어, 이런 식으로 금가루예요. 금가루. 이런 식으로 위쪽에 한번 내봤습니다. 광을. 어. 광년대는 빛이 이렇게 납니다요. 돌 갖고 이렇게 노는 거예요. 그냥 심심하면은 어, 햇빛이 들어오니, 아니 불빛이 들어오니까 카메라가 좀 이상하네. 이런 식으로 한번 갈아봅니다. 이걸 맞춰야 돼요. 각도를. 어, 각도 맞은 것 같아. 자, 자, 여기, 그다음에 어, 여기, 그 앞쪽에, 앞쪽에 하는 데 있죠? 거기, 어, 그쪽에 하는 거예요. 어, 아이씨, 잘못했다. 왜 돌아갔어? 잘못하면은 망치는 거지. 강냉이니까 이게 왜 상황인데? 어? 아, 이건 된다.
응? 여기가 앞쪽에, 앞쪽에 봐봐요. 눈금을 돌려 맞추는 거예요, 여기에. 이렇게 밀고 맞추고, 눈금 하나에 베리수가 있습니다. 음. 돌리고 눈금 맞추고, 돌리고 눈금 맞추고, 돌리고 눈금 맞추고. 심심하면 이런 거 가지고 노는 거예요. 네, 이렇게. 자, 갑시다요. 자, 한번 어떻게 갈려나. 음, 여기 이렇게 앞쪽에, 음, 앞쪽, 이게 잘 안 보이네. 네, 앞쪽에 이렇게 갈아봅니다. 여기 금이 섞였어요. 뭐가 섞였어. 그냥 짱돌 갈아봅니다.
이렇게 눈코 여기 자, 이렇게 이게 금 묻었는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강을 살짝 한번 내봤습니다. 여기 아차하는 순간에 요 각이 안 맞아요. 왜 하다 보면은 눈금 하나가 틀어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. 하다 보면은 정확하지가 않습니다. 전문가들은 그냥 손쉽게 하는데 저는 요러고 심심할 적에 금방 앞에 앞에 강을 내봤고요. 요 돌은 일반 돌인데 어, 무슨 금 같은 게 섞여 있어요. 네. 보면은 노랗게 보입니다요. 아, 빛이 들어와 보니까 카메라가 어, 안 좋습니다. 그냥 빨리 이렇게 돌려야지 뭐가 되는 것 같아요. 자, 요것을 광을, 어이구, 광을 한번 내봤어요. 요 앞에 이런 식으로 어, 각이 잘 안 맞는 거 보이죠?
네. 빛 때문에 빛이 들어와 보니까 얘가 좀 이상해지네. 이런 식으로 강을 내봤습니다요. 네. 날 더운데 몸 조심하세요. 감사합니다.